싫어. 생각도 안 해봤어. 생각도 안 해봤고요. 걔 삽 같은 상황이 생기는 거죠. 제발! 제발! 이알! 아! 그러니까 어른들 말씀에 틀릴 말 없다고 10km 언급하지 말라. 어른들 말씀에 말이 씨가 된다고 10km를 왜 지금 ER을 지금 얻어야 되는 상황에서 언급을 하십니까? 아주 삽 같구만. 어? 아, 진짜 너무 화가 난다. 아, 진짜 시발이다. 정말 시발 같은 상황인데요. 이거 어떡하지? 아하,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아니, 한 발, 아, 이알 주세요! 아, 이거 9개 좀 한번 까보게. 아, 나 진짜. 이거 어쩌라고. 아, 일단 누구 생각해 볼게요. 아, 씨. 아니, 이거 6km인데? 아, 오늘 까야 되는데. 아, 씨. 아, 한 바퀴 돌면서 그냥 8발을 동시에 까버릴까? 아, 9발 하나 남았는데. 아, 원래, 야, 봐봐요, 여러분. 10km, 5km, 그 다음 2km가 나와야 되는데 왜 다시 10km로 갔어? 아, 씨. 원하지 않을 때는 겁나 나와. 아, 너무 불편한데? 아, 6km, 6.7km. 아, 씨. 저걸 언제 까냐. 아, 불편하다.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요? 지금 스트레스가 거의, 아우, 스트레스! 여기 거의 한 138% 정도 올랐어요. 지금 100% 넘었거든요. 이럴 때 이제, 오케이. 힐링 좀 했고요. 힐링 타임 좀 가졌고. 아, 왜 이렇게, 씨. 8발 까라고? 아, 씨. 아, 진짜 아깝다. 8발 까야 될까요? 아, 8발 까야 되는 거야. 아, 어? 너 때문이었어, 메리프야! 아, 양아치가 있어서 그랬어. 아우, 걔 삼 양아치. 어쩐지 내가 안 좋은 일이 있었던 이후에는 항상 얘가 여기 곁에 있더라고, 이상하게. 이래서 양아치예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얘가 나타나. 정말 타이밍 오지게. 타이밍이지 나오다. 와, 진짜 타이밍 오졌다, 너. 응? 기분 삭 같을 때 와가지고 파인 먹어. 와, 3, 2, 1 잡았고. 그저 그래. 알아. 안다고. 몸통 박치기 누르기. 전기 포켓몬이라며. 여러분, 이거 누르기 스킬 이동권 없어요? 오, 레고 스킬이다. 스킬 이동권 삽니다. 잠만보에게 누르기를, 메리프 양아치에 있는 누르기를 잠만보에게 스킬 이전하겠습니까? 확률적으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 안 팔아? 어? 이런 거 안 파나? 이런 거 안 파나? 헛소리고요. 그냥 아무 말 대잔치였고요. 별모래 때문에 8개. 아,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아, 나 진짜 머리가, 아, 또 떠오르네. 그러면 이거 어때요? 조율해서, 봐봐요. 봐봐, 여러분. 2kg를 슈퍼보학에다 넣을 겁니다, 다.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ER이 1.3km죠. 그러면 10R하고 같이 나오게. 저기서 에버라서 뜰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저 10km를, 1.3km니까 몇 킬로야? 4.4km 걷고 ER을 넣는 거지. 그러면 동시에 9개가 나오겠죠? 어떻습니까? 이야, 나 갑자기 또 이게 머리가 또 이렇게 돌아간다. 아, 이래서 BJ 하나보다. 아, 어때요, 여러분? 맞자? 괜찮은 생각 아닙니까? 괜찮은 아이디어 아니야?
주신 분들. 이곳은 바로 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역사적인 장소, 그곳에 도착했다. 이 배경, 어디서 많이 보던 배경 아니런가? 자, 이 정도 걸었으면 나오겠구만. 자, 캠 미리 내려놔야죠. 이제 모래랑 캔디를 봐야 되니까. 그리고 오늘 3600 마기 하나 싹 만드나요? 아우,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면서 스무스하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10km 알 하나가 어떤 효과를 발휘할지, 정말 극악의 확률로 에버라스를 건질 수 있을 것인지. 나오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확률 조정을 하긴 했으나. 얘네들이 또 나이언틱이 또 그 10km 애들 갖고 장난질 좀 쳤는데, 퍼센테이지로. 그걸 한번 뚫어봐야, BJ 스뎅뎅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나오겠지? 아, 잘 떴으면 좋겠다. 이왕 하는 거. 아, 9개 못 모은 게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5R보단 10km니까. 그래요. 10km. 2R 8발. 10알 1발. 과연 2R, 2R. 28, 11. 과연 2R 8발에 10R 1발이고, 그렇게 돼가지고 2, 18, 10R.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 라임을 따라가면은 약간 불안하기도 한데, 2, 18, 20, 2, 18, 10R 하나. 아, 이런 느낌이면 안 돼요. 2kg, 8발이라서. 노력, 나왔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이런 <laughs> 컨텐츠를 언제 한번 해보겠습니까? 자, 여기서 에버라스가 떠줘야 돼요. 10km에서 너무 안 나와요. 확률 너무 극악입니다. 한 10km를 이벤트 기간 내에 한 20개는 깠는데, 지금 3연속 푸테라 없고요. 어우, 굉장히 피곤한 상황인데. 2R 8발과 10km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경건하게. 준비되셨습니까? Let's get it! 첫 발! Let's get it! 느낌있게! 여러분, let's get it! Get it! 아, 토게피가 왔네? 어서와. 자, 토게피가 왔다. 하지만, <laughs> 다시 한번 Let's get it! 준비되셨죠? Let's get it 하게 두 번째 알 땡겨버려. 에버 하나 이제 슬쩍 들어와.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럭키가 나타났다. 악. 그래도 좋아요. 10km에서 나오는 그 친구 럭키를 얻었다. 782. 개체값은요? 탑레벨 방어가 최고의 불이야. 자, 세 번째는, 자, 럭키 땡겼잖아, 그래도. 럭키 땡겼으니까 10km 목록으로 일단 흐름 바꿨어. Let's get it. 세 번째. 아. 자, 이 대포 쏠 일이 있겠지. 대포 쏠 일이 있지. 지금 대박 나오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지금 대포 하나 나와요. 여러분 대포 하나 나와요. 대포 하나 나와요. 여기서 대포 하나 나올 거야. Let's get it이니까. 자, 가자. 네 번째죠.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씨. 야, 얼마나 큰 걸 주려고. 얼마나 빰한, 대포를 날리려고 그래? 지금 어마어마한 거 하나 주려고 하나 보네. Triple S 에버 하나 지금 던져 주려고 지금 상황이 만들어졌어. 좋았어. 오히려 좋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자, 긍정 마인드로 가야 됩니다. 아, 이거 얼마 안 남았잖아. 다섯 발. 아, 다섯 번째. 땡기시고. 자, 이제 슬슬 에버라스 나와줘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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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프 양아치가 나타났다. 아! 양아치가 나타났다. 얘 나오면 다 조진 거야. 망했어, 망했어. 삽됐어요. 얘 나오면 망하더라고. 나 지금 진지하다.
아직 남았다. 마지막 발 아닌가? 여기서라도 줘라. 진짜다. 지금 굉장히 진지하다. 나 지금 되게 진지하니까. 나 지금 되게 진지해. 아우, 씨! 이래서 양아치 양아치 하나 봅니다. 이래서 양아치 양아치 하나 봐요. 이 개 양아치 아닙니까? 한 발 남았다. 아우, 씨! 아, 계열받네, 진짜. 삼총이 어서와라. 해트트릭 지려버렸고. 이야, 너무 기분, 한 발 남았네? 오케이. 레전드는 마지막에. 막발은 나오겠지? 막발은 하나만 줘, 이제! 아, 핑크뚱땡이 어서와라. 핑크뚱땡이 어서와. 와, 개만 빼고 다 나온다. 와우. 개만 빼고 다 나온다. 이야, 근데 CP 엄청 높은데? 806이면? 잠깐만. 806이면 CP 엄청 높은 거 아닌가요? 자, pokemon을 조사한다. Hey, I am 스뎅뎅 럭키를 봐줄까? 전체적으로 탑레벨이야. HP가 대단해. 최고의 불이야. 이거 혹시 몇이죠? 아무튼 넘어가고. 어? 아, 13, 10, 15예요? 개 삽쓰레기였구나. 아, 여기 몰빵이네. 긍정적으로 생각해. 여기 몰빵이네. 이렇게 해서 에버가 안 났는데 여기 몰빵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그래, 이게 큰 거지. 오케이, 인정. 인정. 너무 인정. 여기가 몰빵이구나. 오케이. 자, 정신 아직, 여러분 아직 끈이 있어? 이래가지고 아까 10km 한 발이 나온 거구나. 아, 이래가지고 10km가 한 발 나온 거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좋았어요.
저 굉장히 기대되네? 아주 기대돼. 좋았어. 그리고 오늘 여기 물 안 좋아요. 여기 안 돼요. 여기 안 되니까, 딴 데가. 아, 제발요. 저기서 에버라스 뜨면 돼. 진짜 다 필요 없어. 어차피 캔디야. 어차피 캔디야. 캔디를 원했잖아. 저기서 10km에서 에버라스가 뜨면 되는 거 아닙니까? 2km에서 비록 못 얻었지만, 그럼 결과적으로, 뭐 못 떴지? 아! 자, 투리프. 두 명의 양아치와 두 명의 뚱땡이. 아! 두 명 뚱땡이, 두 명 뚱땡이에 두 명의 양아치와 삼총이를 얻었다. 그렇다면, 마무리는 어떻게 될까? 그리고 저 지금 스탑 안 돌리겠습니다. 혹시 그 10km 때문에 아까 절망했는데요. 스탑을 돌렸을 때 설마 ER이 나오려나? 이 타이밍에? 그래서 10km 알 까보고 과연 ER이 나올 것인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알이 뭘까? 너무 궁금해. 와, ER 9개를 결국은 포기했는데, 와, 10km, 5km, 10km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 마지막 9발에서 10km, 5km, 10km. 와우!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8발 깐 건데요. 그러면서 이젠 나오겠죠? 아, 뭐가 나오려나? 몇 미터야? 요 녀석 봐라. 요 녀석 봐라. 요 녀석 봐라. 방송을 안 해? 그래요. 방송을 하는구만. 자, 재물 앞에 오지게 받쳤다. 그러면 첫, 럭키가 엄청 낮았던 거네. 780대길래, 806이길래, 첫 번째 럭키랑 CP차가 꽤 나길래 좋은 건 줄 알았네. 야, 근데도 그게 A야? A도 그냥 A도 아니고 그냥 강 A네. 응. 자, 개체값도 삽 털렸고. 내가 아까 여기 문학경기장에서 메리프 잡을 때부터 알아봤어. 그때부터 징조가 이상하더라고. 메리프가 나올 것 같은 그 징조가, 아, 그 느낌이 세야 돼. 아까 그 희한하게 그 문학에서 어떻게 메리프가 나오대. 야생 메리프를 잡지 않았습니까? 본의 아니게. 그때부터 느낌이 좀 세하긴 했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 이제 나오겠네요.
자, 쌍양아로 나왔는데, 설마, 설마, 아이씨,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에버 하나만 줘. 오늘 나 강화하는 거 아니었어? 아씨, 나 강화하는 거 아니었냐고! 나도 모르게 이쪽으로 왔다. 그래, 마지막 느낌 한번 믿어보겠다. 나도 모르게 다시 이곳으로 왔네? 야, 왜 안 나와? 500m인데. 너무 쪼네? 빨리 나와. 어디야? 빨리 나와. 아이, 뭐해? 4분이 안 됐나요? 이거 4분마다인데. 자, 여기에 몰빵이겠지? 아, 여기 몰빵일 겁니다. 여기 몰빵이겠지. 나왔다. 여기 몰빵이야. 나는 10km 하나로 이렇게 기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10km 하나로 기대를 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왜? 앞에 많은 걸 깔아놨어. 그래서 마지막은 여기서 나와야 돼. This is all time. Let's get it! 아! 아, 내도! 아, 내도, 씨, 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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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도. 아, 내도. 아, 내도, 씨. 아, 씨. 아, 개책감 뭔데? 3레벨. HP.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개책감이라도 나잖아! 최고의 물이야! 최고의 물이야! 최고의 물이야! 아, 씨부레. 아, 씨부레. 아, 엄청나게 크다. 아. 뭐라고? 너의 밀탱크는 왜 점점점 했어? 저 점점점이 되게 불순하네. 어? 이 조사하는 친구 되게 불순해. 왜 점점점이야, 저기? 너의 밀탱크는 점점점. 엄청나게 크다. 알고 있어. 지금 흔들어 제끼고 있잖아. 너무 흔들잖아. 적당히 흔들어야 되는데. 아, 스킬도 몸통 박치기 짓밟기네. 짓밟아버릴라. 이렇게, 요새 알을 깠다 하면 망하네. 무슨 렛츠 기릿이야. 자, 그렇다면 설마 여기서 2R 나오나요? 자, 앞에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앞에 내용을 모르시겠지만, 2R 9번째. 에서 또 10km가 또 나왔기 때문에 저 밀탱크를 얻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고생을 했구나. 그러면 저 스탑을 한번 돌려볼까? 설마 2R이 나오니? 자, 한번 땡겨볼까? 안 나왔고. 자, 여기는 악! 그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역시 시청자 말씀을 들어야 돼요. 어차피 5R 나올 운명이었네.